유제 1번입니다. 오른쪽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우리는 삼각형 넓이 이용하면 되겠네. 우리는 여기 삼각형 기역, 리을, 미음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얘의 높이를 구해봅시다. 자, 그럼 점 미음에서 점 기역, 리을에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여기가 이제 직각이라고 써주세요. 그럼 이 높이가 뭔지 모르니까 이거를 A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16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로도 되고 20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인 것도 이제 두 개 삼각형 넓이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갖다 놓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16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은 이제 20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인 거죠? 그럼 이거 약분해주면 6이고 여기도 약분해주면 10이네요. 그럼 얘는 96은 10a가 되는 거고, 그럼 a는 10분의 96. 이거 약분해서 5분의 48. 5분의 48이고 이거는 여기는 초등학생 과정이니까 이제 9와 5분의 3이라 써주면 되겠네요. 그럼 이게 지금 높인 거잖아요. 그럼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넓이는 20 더하기 14 곱하기 높이 곱하기 곱하기 2분의 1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20 더하기 14 곱하기 높이는 5, 높이는 그냥 5분의 48이라 쓸게요. 5분의 48 곱하기 2분의 1. 이거 계산해주면 24 되고, 이거는 결국 34 곱하기 5, 5분의 24인 거니까 이거는 이제 5분의 24 곱하기 34를 해봅시다. 96이죠? 70이네요. 그러면은 분자는 816. 그러면은 이제 저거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163과 5분의 1. 그러면 넓이는 163과 5분의 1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